생명나눔.
릴레이 생생토크 조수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광희. 세상에서 가장 보람되고 기분 좋은 일은 바로 나눔이 아닐까 싶은데요.
나눔. 네.
그 중에서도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나눔, 생명나눔 릴레이 생생토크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매번 정말 대단하신 분들을 모시고 생명 나눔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오늘도 정말 멋지고 대단한 분이 <laughs> 오셨어요.
네? 네. 네, 아, 이거 히트를 너무 치시네. 자, 제가 그러면 별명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별명. 네.
한국의 인어공주, 그리고 먹방 여신, 바로 전 국가대표 수영선수 정다래 씨입니다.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지금은 은퇴 후에 어, 수영 강사로 지내고
네.
음.
있습니다. 네.
어, 수영 강사로.
네. 지금은 조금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요.
네.
네네.
그래서 저의 부족한 부분이 조금 보여질 때가 힘들죠.
아.
가르칠 때.
어.
네 살부터 칠십 살까지 전 연령을 하고 있어가지고,
오.
오!
네.
제가 수영 몇 번 배웠는데요.
네.
계속 가라앉고 있거든요. 여기를 봐야겠어요.
그 뭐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수영 계속 하는데 계속 가라앉는 이유.
네. 가라, 계속 가라앉죠.
음, 몸에 힘이 들어가면은 가라앉는데,
아, 맞아, 맞아.
음.
네, 공포 때문에, 네, 가라앉.
아, 공포 때문에.
항상 힘 빼라고 하잖아요, 수영할 때.
네네네.
맞아.
딱 들어가서
맞아,
<laughs>
하니까.
맞아.
네.
네.
최근에 아시안 게임에서 또 수영 종목에서 정다래 선수 이후 팔 년 만에
음? 팔 년 만에.
음, 맞아요.
이 금메달이 나왔다고 해요. 이 정다래 선수도 굉장히 좋아하셨을 것 같은데.
네.
훌륭한 선수들이 멋진 활약을 펼쳐가지고
음.
네, 네.
이제 한국 수영이 기대감이 커지지 않았나 더.
어.
음.
그래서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선수 시절에는 하루에 만 사천 미터를 하고, 네.
만.
수영으로 만 사천 미터를 한다고요?
네, 그렇게 하고 웨이트 따로 하고 그만큼 많이 노력을 했죠.
오. 야.
아, 그렇게 노력을 많이 해야 하다 보니까 우리 스포츠 선수들이 뭐 아킬레스건이라든지 갖가지 부상에
네.
네.
시달린다는 얘기를 저희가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은 또 반대로 인체 조직 기증을 받아서 끊어졌던 선수, 선수 생명을
네.
네?
이어가시는 분들도 있다면서요.
어, 저, 저도 얘기를
음.
예, 예, 예.
들었는데요. 이종격투기 선수 이은수 챔피언 있잖아요.
아,
그분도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포기할 뻔했는데 그 인체 조직을 기증받은 후에 재활에 성공해서 우승도 거머쥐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어.
어, 생명 나눔 실천을 하기 위해서 나오신 거잖아요.
네.
장기 기증과 인체 조직 기증을 결심한 이후에 좀 조금이라도 좀 내 생활에 있어서나 마음가짐 같은 게 달라진 부분이 있을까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은 좀 건강한 육체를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긍정적인 마음.
맞아요. 다들 이 기증을 하기로 마음 먹으신 분들은 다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음과
네. 네.
네.
네.
이렇게 몸을 또 이렇게 건강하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어,
정다래 씨를 좋아하시는 팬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어, 생명 나눔에 대한 고민을 한 번쯤 해보실 것 같아요.
맞아요. 나도 한번 해볼까?
음.
이 장기 인체조직 기증 서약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한마디를 해주, 해주신다면.
음. 아, 네. 생명을 더 소중하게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고 이제 많은 생명들을 살릴 수 있는 좋은 일이니까
네.
네.
좀 의미 있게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진심이 담겨있는
네.
<laughs> 네.
그런 말씀이었어요.
멋지고 아름다운 선수가 장기기증 서약을 권유하니까 지금 영상이 나가는 순간 엄청난 분들이 지금 서약을 하고 계세요.
네. 네. 어, 그랬으면 너무
예, <laughs> 그런
어,
좋겠네요.
얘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남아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저희가 나오시는 모든 분들이
또,
네.
가장 아름다운 약속을 하시잖아요. 장기 인체 조직 기증 서약을 하게 됩니다.
네.
아, 네.
서약을 하시고 저희가 준비한 생명나눔 우체통에 직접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야, 감사합니다.
네. 아, 이 서약을 이제 결심을 하셨지만 실제로 써보고 우체통에 넣어보시니까 또 뭐 기분이 좀 달라지나요?
네.
어떤가요?
제가 예전에 지하철 광고로 이제 장기 기증 서약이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알게 됐는데
네.
네.
좀 관심은 가는데 실천하기가 좀 어려워서
맞아요.
음.
근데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렇게 넣으니까 좀 기분이 색다르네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나오시는 분들한테 다 여쭤보는 게 있어요.
네.
음.
나눔을 실천하려고 고민하시는 분들, 또 실천을 이미 하신 분들을 위해서 생명 나눔송, 나만의 생명
네. 맞아요.
음.
나눔송을 추천해 주신다면.
어, 저는 고 김종현 씨의
네.
네.
하루의 끝을, 네.
어, 하루의 끝.
하루의 끝. 어, 선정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네. 제가 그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좀 많이 위로를 받는 느낌이 들어서 네, 다 같이 들으시면은 그래도 나눔송이 되지 않을까.
네.
어, 너무 따뜻할 것 같은데요.
그 노래를 듣는 내내 정다래 씨의 따뜻함이 저희에게 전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생명 나눔에 대한 얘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희 생명나눔 릴레이 생생토크는 질병관리본부 에스엔에스, 네이버 티비, 또 에스케이비티비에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마지막으로 정다래 선수의 생명 나눔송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생명을 이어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명 나눔 서약 어렵지 않아요. 기증희망 등록 방법 한번 알아볼까요?
온라인으로 등록을 원하시면 질병관리본부 장기이식관리센터 홈페이지 접속해 기증희망 등록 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우편 등록은 문의전화 공이 이육이팔 삼육공이로 전화해 주시면 기증희망 등록 신청서와 안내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신청서 작성 후 우체통에 넣기만 하면 등록 완료!
팩스 등록도 어렵지 않아요. 신청서 자필 작성 후 질병관리본부 장기이식관리센터 팩스 공이 이육이팔 삼육이구로 전송하면 끝!
생명나눔 서약 릴레이, 여러분도 함께해요!